This is unarmed fighting skill, 권법. It is only one martial art to fight without a weapon.
오. 오. 오.
이어서 보실 무예는 장창입니다. 장창은 전장 길이 사 미터 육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긴 창으로 여러 명이 조밀하게 뭉쳐 고슴도치처럼 가시를 세워 적의 접근을 방어했던 무예였습니다.
다루기 엄청 힘들겠네요.
대나무로 만들어진 이 무기는 가지 끝에 초심을 붙이고 독을 묻혀 적을 향해 휘둘렀던 낭선입니다.
오. 와. 오.
뭐라고 하는 거야?